슬기로운 타파생활의 카카오 팀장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 오늘은 시그니처 김치키퍼 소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김치 키퍼들은요, 다 십 리터 이상의 용기들이고요. 김치가 네 포기 이상 들어가는 대용량 김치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치키퍼는요, 일단 손잡이가 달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동하시기가 좋고요. 어, 스탠드형보다는 뚜껑이 있는 김치통에서 좀 적합한 김치통 혹은 좀 대용량으로 김치를 보관하고 드시고 싶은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시는 김치통 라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차례대로 김치 사이즈, 김치통 사이즈를 네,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보이시는 제 위에 있는 아이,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김치 키퍼는 시그니처 김치 키퍼 십일 점 삼 리터 제품입니다. 제품명은 에이 팔십육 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김치 네 포기가 들어가는 사이즈의 김치 키퍼입니다. 금액은 육만 육천육백 원에 원 플러스 원으로 네, 두 개를 가져가실 수 있는 사이즈 에이 팔십육 번 십일 점 삼 리터. 지금 또 소개해드릴 두 번째 사이즈, 자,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에이 팔십팔 번이고요. 시그니처 김치 키퍼 십삼 점 칠 리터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김치가 네 포기 이상, 네, 네 포기 정도 들어가는 양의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금액은 칠만 육천오백 원에 원 플러스 원으로 두 개를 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점점 더 용량이 올라가죠. 자, 이 제품은 에이 팔십구 번 제품이고요. 시그니처 김치 키퍼 십오 점 오 리터 제품입니다. 아주 대용량이죠. 그래서 김치가 네 포기, 다섯 포기까지도 넉넉하게 들어가는 사이즈가 에이 팔십구 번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금액은 팔만 구천백 원에 원 플러스 원 두 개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자, 시그니처 김치키퍼 에이 팔십칠 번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기 마찬가지로 김치 네 포기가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고요. 십삼 점 육 리터 제품입니다. 금액은 칠만 오천육백 원에 원 플러스 원 두 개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 대용량이죠. 에이 구십 번이고요. 시그니처 김치키퍼 십칠 점 칠 리터 제품입니다. 여기는 김치가 다섯 포기에서 여섯 포기가 들어가는 아주 대용량의 김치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금액은 구만 천팔백 원에 원 플러스 원으로 해서 두 개를 가져가실 수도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에이 구십 번과 에이 팔십칠 번을 이렇게 올려놓을 텐데요. 자, 어때요? 사이즈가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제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말고 뚜껑형 쓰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그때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 조금 큰 사이즈, 조금 작은 사이즈에서 넣으시면 아주 똑 떨어지게, 네, 아주 좋은 사이즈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네, 손잡이가 있어서 이동이 굉장히 편리한 시그니처 김치 키퍼 제가 사이즈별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이 김치 키퍼들은요, 사이즈가 십 리터 이상, 뭐 김치로 치면 네 포기 이상 들어가는 아주 넉넉한 사이즈의 김치통들이기 때문에 어때요? 일단 대용량으로 김치를 보관하시고 두고두고 드시기에 아주 좋은 사이즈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보시면 김치 뚜껑에 비밀이 숨어져 있는데요. 보시면 김치 실이 사실 내부가 잘 보이지 않는 실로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김치 맛을 오랫동안 지켜나가기 위해서인데요. 일단 김치 뚜껑이 아주 불투명하기 때문에 빛으로부터 김치를 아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 리터 미만의 김치 키퍼 제품들은요, 실이 좀 더 투명합니다. 그래서 안에 어떤 김치가 들어있는지 확인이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두고두고 먹는 이런 대용량의 김치통들은 투명도를 조금 낮춰서 빛으로부터 김치를 보호해서 오래 두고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용량이 굉장히 다양하고 종류도 많기 때문에 저랑 함께 김치 사이, 통 사이즈 상의하셔서 우리 집에 꼭 맞는 김치통 아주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